안녕! 여러분, 드디어 오늘은 반팔 모음집을 가져왔습니다. 그 전에 센스 있게 제가 또 지그재그 쿠폰 가져왔거든요. 오늘 아이템 조금 더 저렴하게 가져가시길 바라면서 바로 그냥 시작을 해볼게요. 가봅시다. 일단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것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짠! 이거 진짜 완전 추천! 앞쪽에 이렇게 레이스 포인트랑 halter neck 스타일로 입을 수가 있어서 하나만 입어줘도 핀터레스트 감성 미쳤어요. 앞쪽에 보시면 이 단추 헨리넥으로 캐주얼 한 방울 더했고 또 옆에 메탈 장식까지 있으니까 저렴해 보이지 않아서 저는 좋더라고요. 또 만져보시면 보들보들 엄청 잘 늘어나는 쫀쫀한 골지 소재라서 얘가 상체핏 딱 강조하면서 feminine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완전 추천! 짠! 얘도 이렇게 halter neck인데 drape 스타일로 입을 수가 있어서 한번 골라봤어요. 뭔가 친구 만날 때 입기 좋은, 꾸민 것 같으면서 사진 찍었을 때 되게 잘 나오고, 또 사실 저는 이거 입었을 때 halter 낫이 없이 drape로만 입는 거를 <laughs> 개인적으로 좋아하긴 하는데 앞쪽이 이렇게 파였다거나 노출 싫어하시는 분들은 halter neck으로 입으셔도 좋고요. 옆쪽에는 이렇게 셔링도 있습니다. 소재는 얇고 평범한 그냥 여름 티셔츠 원단이고요. 신축성이 얘가 진짜 좋아요. 보시면 이렇게 엄청 쭉쭉 잘 늘어나거든요. 근데 입었을 때 이 티셔츠 자체가 막 핏하게 떨어지지는 않아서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답답함 없이. 대신 이게 받았을 때 섬유 냄새가 조금 난다는 점, 요거 하나 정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 몽돌. 이거는 진짜 저 보는 사람마다 예쁘다고 했던 아이템인데요. 일단 소재가 서글서글 수피마 원단이라서 시원한 것뿐만 아니라 은은하게 광택감도 있어서 고급스럽고요. 레이어드 디자인에 얘도 옆쪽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서 이거 하나만 입어줘도 코디 완성이에요. 다른 거 막 걸쳐주거나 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이 노란색 파스텔 컬러감이 뭔가 사람을 화사하게 보이게 해줘가지고 지금도 잘 입고 한여름에도 쭉 잘 입을 것 같은, 자세한 설명은 예전에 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은 마리클레르. 제가 아는 마리클레르는 잡지거든요. 근데 그거랑 같은 브랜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귀여운 티셔츠를 제가 발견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펀칭이 들어가 있고 넥라인이랑 소매, 밑단에는 이렇게 프릴이 레이어드가 된, 귀엽죠? 너무 귀엽죠? 근데 얘가 소재가 진짜 좋더라고요. 두께감도 조금 있고요. 신축성도 되게 좋아요. 여기가 브랜드 로고가 들어간 디자인이 되게 많던데 앞쪽에 얘도 이렇게 로고 라벨이 있거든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너무 조금 뜬금없다고 해야 되나? <laughs> 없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또 없으면 또 허전할 것 같긴 해요.
빨간색이라서 데님이나 흰 바지랑 입었을 때 오버롤이랑 입어도 예쁘고 또 이런 디자인은 어디서도 볼 수가 없으니까 흔하지 않으니까 한 번쯤 소장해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다음은 8seconds. 일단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도트 패턴이 들어가 있고 이 땡땡이 점이 정말 작아가지고 오히려 더 귀여운, 부담스럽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앞쪽에 리본을 묶어주는 게 요게 저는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 그리고 얘가 퍼프 소매거든요. 저는 워낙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마음에 들었는데 소매 막 이렇게 뽕냥뽕냥 살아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패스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프렌치 오브. 오직 소재랑 핏만 보고 가져온 아이들인데요. 일단 여리여리한 핏 좋아하시면 요거. 얘가 진짜 얇고 쫀쫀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막 흐물거리는 골지가 아니라서 더 놀랐습니다. 넥라인이 딱 파임 걱정 없는 정도의 스퀘어 라인이라서 여기에 halter neck layered해도 예쁘죠. 기본부터 뽀용한 컬러까지 다양했는데 이런 티셔츠는 진짜 자주 입힐 것 같아서 크림으로 골랐고 이게 진짜 쇄골이 딱 보여가지고 여리여리 너무 예쁘더라고요. 나는 round neck 진짜 깔끔한 기본이 좋다 하시면 요거. 아니 근데 이 친구는 오, 컬러감이나 소재가 진짜 대박이에요. 상큼한 사과가 떠오르는 레드인데 아까보다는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탄탄해서 딱 떨어지는 핏으로 깔끔하게 연출이 되고요. 여기 입었을 때 팔 부분 딱 잡히는 거 보이시죠? 얘는 한번 입으면 전 색상 다 소장하고 싶으실 정도로 활용도가 진짜 너무너무 좋답니다. 아, 그리고 프렌치 오브 티셔츠가 디테일 맛집이더라고. 넥라인 이 마감 처리도 진짜 튼튼하고 라벨 보시면 이렇게 실 컬러 맞춘 것도 이거 진짜 저 놀랐습니다. 아무튼 구경 가보십시오. 기본템 말고도 예쁜 티셔츠들이 많더라고요. 다음은 프양띵. <gasps> 이거 진짜 너무 귀엽죠? 아, 어떡해. 저 진짜 인쇼에서 프린팅 티셔츠 잘 안 사는데 얘는 이 뚱냥이랑 이 멘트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얘는 반팔치고도 되게 얇은 편에 속하고 그래서 한여름에도 입기 딱 적당하고 뭐 예를 들면 친구들이랑 놀러간 숙소에서 너무 막 추리닝 같은 옷은 입을 수 없다 할 때 편하게 입는 용, 스카 갈 때, 산책할 때 등등 편하게 입어주기 좋을 것 같아요. 가격대도 진짜 괜찮죠? 자, 이제 브랜드 티셔츠들 들어갈 건데 첫 번째는 129. 이거 진짜 제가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오프숄더 티셔츠인데요. 제가 사랑하는 연핑크로 리본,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옆쪽에는 이렇게 셔링이, 스트링 보이시죠? 셔링이 있어가지고 당겼을 때 핏 조절도 가능해요. 두께감은 얘가 좀 얇은 편이고 근데 비침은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비침이 없죠. 대신 품이 큰 편이라서 안에 이너를 꼭 신경을 써주셔야 하는데 저는 이런 얇은 끈나시 입으니까 스타일도 해치지 않으면서 깔끔하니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리여리한데 힙한 무드 내고 싶다 하면은 이 129 오프숄더 완전 추천.
다음은 이스트쿤스트 두 가지 가져왔는데 일단 락스타 느낌이 나는 이 제품은 가끔 뽀용 무드가 지겨워졌을 때 반항심이 들 때 <laughs> 입어주는 티셔츠인데요. 약간 회기 도는 차콜 바탕에 콜라주한 것 같은 그래픽이 다양하게 있고요. 저는 이 빨간색 글씨가 포인트 역할 제대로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빈티지한 느낌도 들고 약간 뭔가 귀여운 활발한 느낌도 나지 않아요? 요거는 앞쪽에는 스마일, 뒤쪽에는 귀여운 당구공 같이 생긴 요 프린팅이 크게 있습니다. 블러 처리한 것 같은 이런 질감 표현이 포인트인데 얘는 아디다스 숏팬츠나 블랙 화이트 스타일로 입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요 앞쪽에 보여드린 거나 둘 다 완전 오버하게 입는 게 예쁠 것 같아서 둘 다 저는 M 사이즈로 골랐고 여성분들은 S 사이즈 하셔도 충분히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소이렌! 한번 입고 나왔던 것 같은데? 일단 소재가 탄탄해가지고 너무 좋았고 거친 이 손그림? 프린팅이 되게 독특해가지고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그려진 고양이 너무 귀엽죠? 딱 블랙 화이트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옆쪽에 로고 라벨 있고 얘는 막 엄청 큰 오버핏이 아닌 딱 오버핏의 정석 같은 매치하는 하의에 따라서 힙하게도 러블리하게도 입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 다음은 아워호프 두 가지 가져왔는데 먼저 요 스트라이프, 그냥 스트라이프 아니고요. 헨리넥 디자인에 옆쪽에는 작게 펜던트로 포인트 줬고 만져보시면 와플 소재라서 반팔 티셔츠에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는, 여기에 그냥 슬랙스만 입어주면 출근룩으로도 손색 없겠죠. 데일리로 입기 좋아가지고 한번 가져왔고 티셔츠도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그냥 네이비 반팔티 같지만 소재가 진짜 미쳤어요. 탄탄하면서 맨들맨들한데 묵직하게 두께감도 살짝 있고요. 넥라인 늘어남 방지해주고 이 넥라인도 엄청 넓게 빠져서 입으면 되게 사람 얼굴도 작아 보이고 목도 길어 보이고 시원한 인상을 줍니다. 이게 뒤쪽이 포인트예요. 뒤쪽에는 이렇게 라인 포인트를 준 거, 이게 퀄리티를 확 올려주는 킥이더라고요. 이거 진작에 알았으면 제가 기본템 때 소개할 걸 후회할 정도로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비터셀즈. 요 브랜드 반팔티 영상에서 정말 자주 보이죠? 저도 이렇게 세 가지 소장하고 있는데 반신반의하면서 입어봤는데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할 수가 없는 그런 프린팅이었어요. 전체적으로 러블리한 디자인이 많고 색감도 되게 다채롭게 잘 써서 밝은 느낌으로 코디하는 거 좋아하시면 분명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특히 요런 친구들은 오버핏으로 입고 밑에 레인부츠 딱 신어주면 장마 코디 뚝딱이죠. 비터셀즈 러블리한 티셔츠 많아가지고 여기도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OIOI. 이거 블랙 팬츠랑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뺐다가 다시 넣었어요. 카키, 차콜, 그레이, 오묘한 이런 컬러감인데 딱 심플하게 OIOI 프린팅이 중앙에 있고요. 사이드에는 라인으로 포인트 줘서 허리가 쏙 들어가 보이는 시각적 효과도 있어요. 얘도 뒤에 이렇게 라인 디테일이 싹 들어가 있답니다. 만져보시면 소재도 얇은 편이라서 한여름에 입기 좋고 힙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 꼭 이렇게 한번 입어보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은 제가 배송을 기다리다가 못 찍은 친구들. 일단 슬로우핸드 블라우스 티셔츠. 이름 그대로 블라우스 디자인인데 티셔츠인 요 그런 아이템이고 너무 괜찮은 친구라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배송이 정말 너무너무 늦더라고요. 기회가 된다면 지그재그 하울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썸에어 버터 바디라인 싹 잡아주는데 로고 프린팅 밑에 있는 조개가 이게 부클 소재예요. 뽀글뽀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것도 쇼츠로라도 꼭 남겨볼게요. 그리고 찐막으로 이렇게 두 가지도 보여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해볼게요. 여러분, 앞에서 말했던 지그재그 쿠폰은 선착순이니까 되도록 빨리 다운받으시는 거 권장드리고요. 저번에 진짜 무서운 속도로 훅훅 빠져나가서 제 지인들도 놓쳤다고 하소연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쇼핑에 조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한번 마쳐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납시다. 안녕!